하둘셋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제1회독 654페이지 로마자 7번에 간접정범의 인정한계 보겠습니다. 1번에 자수범의 경우, 자수범은 그 본질상 직접 실행행위를 한 자만이 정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한 자는 공범이 될 수 있을 뿐이다. 이 때문에 자수범을 소극적으로 정의하여 간접정범으로 범할 수 없는 범죄라고 하기도 한다. 대법원도 가계수표 허위 신고 사건에서 수표금액의 지급 책임을 부담하는 자 또는 거래정지 처분을 당하는 자는 오로지 발행인에 국한하는 점에 비춰볼 때 발행인이 아닌 자는 위 법조가 정한 허위신고죄의 주체가 될 수 없고, 허위신고에 고의 없는 발행인을 이용하여 간접정범의 형태로 허위신고를 범할 수 없다고 판시함으로써 자수범이라는 법 현상을 적극적으로 인정하면서 자수범이 간접정범의 형태로 범할 수 없는 범죄임을 인정하고 있다. 2번의 신분범의 경우, 신분범의 경우에 형법 제33조의 규정을 통해 공동정범이 성립할 수 있지만 신분범의 간접정범은 성립할 수 없다고 해야 한다. 예컨대 공무원의 신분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자는 비록 그 신분을 가진 자의 행위를 이용하더라도 뇌물수수죄의 간접정범이 될 수 없다. 물론 간접정범의 본질을 공범으로 보는 견해에는 공범과 신분에 관한 형법 제33조의 규정에 따라 신분 없는 자도 신분범의 간접정범이 될 수 있다고 한다. 655페이지. 그러나 간접정범은 정범이고 형법 제33조가 공동정범과 협의공범에 국한하는 것으로 규정된 이상 간접정범은 형법 제33조의 적용 대상이 될 수 없다고 새겨야 한다. 신분범 및 형법 제33조의 해석론에 관해서는 후술한다. 3번의 부작위와 간접정범.
부작위의 경우 간접정범의 성립 여부에 관해서는 두 가지가 문제된다. 하나는 피이용자의 행위가 부작위인 경우에도 이를 이용하여 이용자에 대해 간접정범이 인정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, 부작위범에 대한 간접정범이고, 다른 하나는 이용자가 부작위를 통하여 피이용자의 자기 행위를 이용할 경우 간접정범이 인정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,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이다. 양가로 1번에 부작위범에 대한 간접정범. 부작위범에 대한 간접정범이 성립할 수 있다는 데에 대해서 반대하는 견해는 없다. 배우자에 의해 이용되는 매개자의 행위는 작위이든 부작위이든 간접정범이 성립하는 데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이다. 다만 이 경우 배우자는 보증인적 지위 등 부진정 부작위범의 성립요건을 갖추어야 한다. 양가로 2번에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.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이 인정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긍정설, 부정설이 대립하고 있다. 예컨대 자신들이 감호하고 있는 정신병자가 타인을 공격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방치하여 타인이 상해를 입도록 내버려둔 의사와 간호사가 부작위에 의한 상해죄의 간접정범이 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이다. 부정설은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의 경우는 부작위에 의한 직접정범이 될 뿐이라고 하거나, 특히 보증인적 지위에 있는 자가 적극적으로 결과 발생을 방지한 때에는 작위에 의한 정범 또는 부작위에 의한 상해죄의 방조범이 된다고 하기도 한다. 생각컨대 부작위를 통해 타인에 대한 의사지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부작위에 의한 간접정범은 인정될 수 없다. 그렇다고 하여 부작위에 의한 직접정범이 될 수 있다고도 할 수 없다. 직접정범에 대해 요구되는 직접적 실행지배가 없기 때문이다. 따라서 피이용자의 행위가 고의행위이고 위법성이 인정되는 한 부작위에 의한 방조범 성립은 인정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간접정범 좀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죄송하고요. 기본서를 많이 읽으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정작 문제는 이렇게 어렵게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